어, 롤 탱카이. 와, 씨!
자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자고.
아, 근데 하긴 근데, 근데 이게 껌배가 너무 사기더라고. 왜냐면 내가 이거 맨 처음에 일, 어, 이거 일인 줄 알았는데, 어, 이거 스펙이 이상한데? 이 생각했거든요. 근데 포코였구나. 어. 창은 찔 이러고 있네. <laughs> 더블 릴. 야 임마! 어? 야 임마 그냥 야 임마 어? 그게 무슨 말이야? 어? 아, 야다. 어. 오케이, 골기 핑 떴죠? 먹는 척하면 오겠지 뭐. 세 명이 <laughs> 세 명이 올 줄 몰랐는데 그죠? 아! 아! 어, 아, 아, 어, 아, 이거 해킹 나 잠깐, 어, 이거 방금, 이거, 어, 방금, 어, 이거 렉 뭐야? 렉 뭐야? 아, 아, 그래. 아, 그래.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이거야! 어, 어, 뭐야. 저기, 저기 안 죽어? 간다리. 간다리! 으악! 이걸 간다 말했죠, 이게. 오케이. 캐리하면 되지 뭐. 좋은데? 어? 에. <coughs>
해킹범님 아무리 이터로 보이고 싶어도 시즌 에잇 파엠 선수 계정을 해킹하시면 어떡해요?
해킹 맞지? 오케이, 오케이, 자자. 으아! 흑! 나가, 이년, 어? 인감까지? 너무 완벽하면 또 재미없어, 그죠? <laughs> 어, 아, 살려, 살려, 살려. 아, 편하게 살려. 으짜! 터미네이트?
어어어어어 에이 라이! 오케이, 일 타 일 큐였던데 이거 봤어요. 예, 이거 이거야. 아, 아, 뭐야, 방금, 야, 방금 제 렉이다. 인정? 봐, 봤죠? 방금 제 렉이잖아, 렉이잖아, 이거. 흑! 뛰어! 다미네이트? 이거야. 어, 롤 탱카이. 흑! 와, 씨! 씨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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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돼, 이게 된다고? 아니, 그냥 평시에서, 아니, 아니, 원콤이 난데요? 흡, 흡. <laughs> 이게 딜이거든요. 어. 그냥 궁 차징도 안 해. 그냥 짧게 띡. 덤보스 큐! <laughs> 어, 여기 딜이야. 어. 으차, 으차, 으차. 따끔하지? 어, 아, 방 큐약이었는데, 그죠?
이럴 땐
따끔하지? 따끔해요. 오. 근데 좀 이거 뚫기 힘든데? <laughs> 씨. 일로와 이 녀석아. 어? 너 공수는 죽어 임마. 어? 여기 잠들면 안 돼요. 예? 그럼 에이트? 어, 이게 최대임. 이제 서포터한테 애드나 그거 받는 거 아니면, 어, 그런 거 아니면 이게 최대야. 애매한데? 와, 금 맞았다, 까비. 어? 가자. 나 딜 한 번 더 볼래. 어? 뭐야? 뭐 해주고? 나 에이스.
아, 부패 저희 주고? 레전드네.
파이어볼 CNJ KCW welcome CNJ
파이어볼, 파이어볼 임마, 아니씨. 어? 씨, 왜, 왜, 왜 컴이네? 아니씨.
아, 히스테이 유행잖아 옷이 크크크.
아, 아, 그러네. 아오자이라, 그죠? 딜랑 일 등까지. <laughs> 야, 진짜 개 맛있겠다, 그죠, 인판? 이거야. 이번에 무슨 픽이 좋을까, 님들아? 무슨 픽? 고점. 일단 이게 또 고점 보고 싶긴 하거든요? Q평에 사람 죽는?
저격아야.
사 점 육? 나쁘지 않긴 해. 에템, 질면 어포콜 세 개나 먹, 먹니라. 으씨. 흑! 아. 땅땅땅땅땅땅. 개 아프게 하다, 그죠? 땅땅땅땅땅. 젊으스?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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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땅땅땅. 야, 이 딜 보소? 땅. 일단 승법이까지 간. 어. 얘들아. 아! 그만! 그만! 어우씨, 조실 뻔. 일로와. 일로와, 이 녀석아. 어? 건방져? 땅땅땅땅. 터미네이트? 으씨. 더 하지 말자. 어, 뭐야. 아, 또 버그 뭐야, 이거! 아, 자꾸 젊어서 그 자꾸 터지네? 아니, 씨. 아니, 뭐예요, 이거? 어, 이거 뭐 이렇게 버그가 몇 개야, 이거 진짜. 아니, 아니, 얼탱이 없네, 진짜.
<laughs> 이거야. 아, 또 뭐야 진짜. 저격무스 이거 뭐냐고 진짜. 아니 씨. 땅땅 마약게 마지. 천백육십이. 땅땅땅땅땅땅땅 땅땅 땅 땅땅 땅 땅땅. 저격무스 슛! 슛! 아 진짜 씨. 저 궁도 안 썼다는 거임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.
땅땅. 터미네이트?
꼬리 볼 때마다 못 참겠네. 아, 참고로 난 KCW CNJ 초비 비앙카 팬이고 도날드 팬이야.
나 팬인 거 알겠는데. 아니 조비엠은 조금 어? 따끔하지. 이게 궁딜이야 이게. 이게 딜이야. 슛. 진짜 저격무스. 슛. 어차피 두 발째 안 나올 거 알아. 그죠? 안 나올 거 알아.
좋아, 이대로 쭉 가보자고.
아 근데 <laughs> 아 개불편인데. 아니 핑이 안 보여. 핑이 핑이 안 보이니까 이거 어딘지 모르겠는데? 어. 땅 땅 땅 땅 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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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<laughs> 안 돼요. 궁 두시 징드 더블유 따끔하지? 빵야 빵야 터미네이트요. 이게 이게 아야죠. 이게 아야. 어? 빵야 빵야. 아, 또 천백이십구 대. <laughs> 나이스. 아, 좋았다 얘들아. 어. 야, 이거야. 어? 축복가 알지. 맛있다. 이거야. 그러니까 그냥 막 애가 허겁지고 막 물로 막 들어오는데 그냥 딜 하나로 압살. 자, 딜량 슛! 육만 천 딜. <laughs> 이거야. 어? 이거야. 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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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일로 와, 이 녀석아! 어?
너도 가.
잠깐. 씨.